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 마리오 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HEROTV의 스마트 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히어로 소롭입니다.
자, 오늘은 탁구 연속 받아치기 해볼 건데요. 자, 제가 이거 연습 늘었거든요.
네, 이거 엄청 늘었어요. 자, 윤서의 최고 기록이 31점인가 33점이고 33점.
저 27점이었습니다.
자, 저는 51점입니다.
오. 그러면 옛날에 1점.
자, 받아치기입니다, 오늘은. 그 최고 기록이 아까 말했던 거예요. 옛날엔 0점 막 그랬었는데, 얘 진짜 잘해가지고.
아,
윤서의 작전은 리모컨을 계속 흔들어가지고 계속 맞추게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빠르면 또 밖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오,
오, 음료수!
와우.
원래 윤서 최고 기록이 15점이었는데 탁구가 갑자기 재밌어가지고 윤서가
제가 연습을 해봤더니 아주 잘 졌습니다.
네. 아, 내가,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잠깐, 내가 질 것 같아.
30점!
와, 잠깐 최고 기록 찍는 거 아니야? 헐. 기록 정신. 후덜덜.
신기록, 신기록.
신기록, 신기록. 아니, 나 신기록을 넘지 않겠지? 오야, 살았다, 윤서.
오, 뭐야. 77점밖에 못한대.
와우, 와우.
73, 55점. 오, 뭐야.
어, 뭐야, 신기록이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제발, 제발. 넘지 마. 넘지 마. 넘지 마.
헐, 54점 돌파.
아. 와, 내 신기록을 넘었어. 아니, 이거 뭐야.
뭐야.
와.
아, 와.
58점! 예! 슛! 꼬리! 예!
아. 이거.
잠깐. 잠깐만. 나 1점 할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이거는. 아직 모른다. 나도 실력이 늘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시작하게 하면 돼.
침착하게 하면 되잖아.
와우.
와!
와.
와! 큰일 날 뻔했네.
잠깐만.
와, 큰일 날 뻔했다. 자, 저도 세거든요. 저도 잘하거든요. 오야, 깜짝아. 오, 야, 빨라!
와우.
빨라.
너무 빨라.
와우.
너무 잘하는데? 역전할 것 같아.
아!
와,
안 풀린다. 오늘 안 풀려. 40점도 괜찮아.
내가 1등 할 거야!
소르미는 그래도.
말 못할 것 같긴 하다. 얘는 정신 차리지.
와, 둘 다 고점수에 고점수.
소름이 이길 수 없다고 제가 생각했는데 제가 소름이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저도 소르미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도.
소르미 꼴등 될 것 같아요.
난 소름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난 소름을 못 이긴다고 했거든요.
우와!
소름을 못 이긴다고 했는데 소름이 이길 것 같아요. 아, 내가
어차피 소르미 윤성호 이긴 적 있기 때문에 여유로워.
네.
잠깐만. 아, 잠깐만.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나 역전할 것 같아. 에이, 나 역전이다. 봐봐. 와!
와우.
와!
아니, 뭐하니.
꼴등!
와! 와! 1등!
와, 이거 지금 기록표를 보면 주식. 이거 주식 아니야, 주식? 주식 아니야, 주식?
아! 1등!
주식이야, 주식. 주식이야.
1등!
주식이야, 주식.
1등!
오, 50점 달성.
마리오 윤선이 1등인데? 야!
한 번 더 갑니다.
오이!
빨리 하세요.
와우! 시작부터 98점에서. 이건 대단히 못한 것 같은데.
이번에는 한 20점 예상된다, 윤서. 윤서는 20대 예상된다, 20점. 이 작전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계속 흔드는 거?
네,
계속 흔드는 거 그렇게 좋지 않아. 오, 야, 세다. 아, 왜 계속 약한 공화 나오니? 윤서.
아직 잘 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그래가지고.
아! 뭐야! 어디로 갔어?
어, 뭐야.
어디로 갔지?
어, 여기서 실패한 윤석이다.
뭐야?
그럼 나도 더 낮게 나오는 거 아니야? 나 이번에는 내가 최고를 못 본다. 이 정도 빠르면 나중에는 엄청 빨라지지.
나 신기록, 신기록 가고 싶다. 야, 아까 신기록 너무 작았지?
아니, 당연하지. 지금 106점 어떻게 나오노, 106점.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안 보고 맞췄어. 안 보고 맞췄어.
쳤는데요, 거기 나오네.
근데 거기에서 나와. 일단 역전.
오, 야.
아니, 참, 아니, 이게 말이 돼?
해는 없더라.
아니, 어차피 하는 게 더 나아.
네.
3점도 낮긴 한데, 어차피 점수가 중요해, 점수. 점수 때리는 거. 오, 약간 빨랐다. 오케이, 맞췄고.
신기록, 아이, 58은 넘진 않았지.
당연하지. 내가 그렇게 잘하진 않아. 오, 야, 엄청 빨라!
와, 살았다.
아, 이거를 빨리 쳤어.
아하.
아.
근데 한 개 더 쳤네.
41개. 이거 소름이 1등이다. 내가 1점에 올랐지.
내가 2등인 것 같은데.
빵, 빵, 빵.
아니지. 내가 꼴등인 것 같은데. 하나가 2등인 것 같거든.
아니, 내가 1등이다, 이거. 소름이가 아까 엄청 낮은 점수를 얻었기 때문에. 오! 야! 재수, 재수.
나오자마자 치.
아, 이거. 와, 잘한다.
꼴등은 꼴등이
환타, 환타. 환타. 환타, 이번에는 환타. 환타 맞췄고.
환타라고요.
오, 뭐야, 또 맞췄다. 와, 저걸 계속 맞추네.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와, 소름이.
와, 대단하시네요.
와.
대단합니다.
와, 저걸 맞추네. 타이밍을 맞춰야지 저걸 맞출 수가 있어.
내가 지금 58점은 넘는다.
아, 뭐야.
아닌데?
와, 공이 너무 빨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그래서 58점 못 이겨.
자, 한 판 더 하고 토너먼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58점 못 이겨요.
시합 토너먼트 한 판 더 하고.
토너먼트요?
토너먼트를 부전승으로 가위바위보 정하고 3명, 2명에서 배틀하고 나중에 결승전 올라간 사람은
네, 영상 안 찍을 때 제가 결승전에서 이겼어.
아, 윤서 왜 이렇게 잘하는 거지 요즘에? 요즘에 시합에서는 나랑 대결했는데 졌어. 스마트 준서랑 대결했는데 졌어. 계속 흔들기 작전, 흔들기. 흔들어가지고 지기. 아!
아하.
9점 10점도 넣지 못했어요.
너무 빨리 쳤어.
나 해설한다.
흔들리가 정말 좋았어.
소루미님 해설.
빨리 빨리 오면은 빨리 치고
자, 지금 스마트 선수가
각도를 맞춰줘야 됩니다.
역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역전을 했습니다. 1점 역전을 할 수 있긴 하죠.
네. 등.
오!
현재 1등입니다.
한타 맞출 수 있을까요? 한타, 한타, 만들 수 있을까요?
맞다, 맞다.
한타를
한타
오, 야, 빠르다. 이거는 빨랐다.
아직 못
야, 빨라, 빨라! 오!
안전하게. 오, 맞췄습니다.
한타 맞췄습니다. 한타.
또 나왔어요.
몰라, 한타.
똑같은 자리에 또 나왔어요.
한타.
과연
한타, 한타, 한타.
아, 긴장되네.
안전하게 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허, 자세가 바뀌었어요.
아, 잠깐만. 아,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되네? 이게 왜 이렇게 되네? 아, 나 1대 한번 해보자. 1대 한번 해보! 좋아! 자키.
소름이 이결 아니고 윤설의 이결 아닙니까?
연락베시. 아니.
아까부터 98.9 윤설이 이결 아닙니다.
당연히 소름이를 이겨야지.
아, 근데 저는 아까 58점이 소름이 이결이라고 생각했어요.
아이고.
오!
소름이 이결.
7점이에요!
와!
7점이에요!
와!
무슨 일인가요? 2등! 자, 3명 다 1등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결승전이란다. 토너먼트 가보겠습니다.
자,
자, 갑니다. 끝내기 하고.
이제 PC 데미지 없나요?
끝내기.
데미지가 없는 것 같은데.
탁구.
시야!
시하.
탁구시야. 오, 진짜 가위바위보 하지 말고 탁구시야.
자,
빨리.
가위가위보 하겠습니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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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 윤서 일단 이거 없고. 윤서 부자한테 올라가고. 자, 이제 저거를 결정. 아, 이제 소름이가 마리오 윤서를 하는 거군요.
네.
소름이가 마리오 윤서를.
<laughs>
소미가 마리오 했습니다.
아, 이거 내 거예요. 이거 제 거예요.
이렇게 좀 편하긴 하죠. 여러분, 소미가 지금 마리오 윤서를 했습니다.
아, 왜 나를 치네?
제가 마리오 윤서 저가 본 거 아니에요.
와!
어, 뭐야.
윤서가 안 좋다고. 윤서가 안 좋아.
그래서 그런가?
내가 안 좋다고? 나 좋지. 58점 했는데.
아, 이거 빨리 쳐서 그렇네.
그러세요. 저 아니에요. 소미예요.
오!
아이,
날라가긴 했는데요.
내가 이거 예상을 잘했. 이속 공격.
와우.
아, 뭐야, 너무 빨리 쳤어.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겠죠? 마리오 윤서라고 하지 마세요. 그거는 지금 소미가 한 거고요, 지금.
어, 뭐야. 아,
여기 3대1
알겠죠? 여러분.
오케이.
알겠습니다.
실패. 어, 뭐야, 갑자기 자세가 이러고!
어, 뭐야.
뭐야, 자세가 갑자기 이렇게 됐는데, 이게 목이 이렇게 되네. 리플레이. 또이? 야, 이거 좀 빨랐다.
마구네, 마구.
마구야, 마구. 마구. 와, 아니, 너무 빨리 눌렀어. 아니, 너무 빨리.
아, 뭐야. 아, 4대3.
역전 갑니다.
역전.
잠깐. 내가 왜
예!
이해하는
포인트.
매치 포인트. 좋아요.
저,
오, 야, 빠르다.
오호, 어이구야.
예! 자, 결승전.
자, 배트했는데, 스마트 준서.
오! 오! 오!
스마트 준서,
오!
소르미하고 스마트 준서가 배트했는데, 스마트 준서가 이겼습니다.
예,
랄랄랄랄랄라!
결승전. 자, 마리오 윤서 출동.
아니, 진짜 윤서야, 진짜 마리오 윤서.
진짜다, 이제.
이게 진짜 나다.
아하,
아!
무리 없는 대시.
구름이 해설.
아주 좋습니다. 가운데로 잘 보내고 있어요. 오, 모서리. 오, 받았습니다. 스파이크. 스매시, 스매시.
아!
아하.
오호!
아셨죠?
네, 2대0 앞서고 있는 스마트 준서입니다.
제가 질 것 같은데요. 제발.
오, 좋았어요.
이제 슈퍼로 쫓아!
동쪽으로 가는 공이라서 제대로 못 빠졌죠?
고역강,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 공격 성공했습니다.
아. <laughs> 아, 2대2.
단숨에 동점으로 따라가는 김윤서입니다.
네.
오, 모서리.
나이스!
오, 흔들기 샷.
와우, 나이스!
<laughs>
와우, 대박!
와우, 와우, 모서리, 와우.
미끄덩 넘어가지고 성공했습니다.
아!
와우.
실패입니다.
연속 모서리로 잘 보내고 있죠? 오, 흔들흔들 샷이 계속 통하고 있습니다. 4대2까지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역전 되겠는데요. 다행히 한 점 만회하고 있습니다. 과연, 아하, 실책.
오! 매치 포인트.
자, 한 점 남았습니다.
좋았어.
여기서 과연 잘 버틸 수 있을까요?
이 정도면 내가 이길 수 있어!
동점까지 갈 수 있을까요? 스마트 윤서의 실책. 대 4이죠.
안 돼. 빨리!
와우. 잘 받아쳤습니다만은 결국엔 실책으로 인해서 동점으로,
지금, 동점! 2점차.
자, 주스입니다.
주스!
오, 역전당했어요.
아하, 실책을 하고 마는 마리오 윤서스. 흔들기 샷이 잘 안 되는군요.
안 돼. 이러면 안 돼. 는다고?
아,
예!
또 실수를 만들고 맙니다.
또 주스 만들었다.
생각보다 장기전이 될 것 같은데, 아하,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빨라다. 아,
아하, 실책. 또 듀스입니다.
또 주스.
7대7. 아하, 같은,
우와, 괜찮아! 괜찮아!
오, 매치 포인트가 왔습니다. 찬스가 왔어요. 이때, 아하, 또 듀스.
계속, 계속 이기고 있네.
8대8.
첫 번째 준서와 마리오 윤서입니다. 아, 안 돼!
아, 같은 자세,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고,
안 돼. 계속, 안 돼!
와우.
하! 나이스!
아슬아슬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오, 10부터 5분
아하.
아, 계속 치려고 해!
합니다. 와, 10대 9까지 갑니다. 막상 막하예요.
오, 나 아까 실패할 뻔했네.
와, 안 돼!
아.
우승입니다. 11대 9로.
아니야! 아, 근데 이거 또 이겼는데!
와, 정말 치열한 승부였습니다.
3연승 하면, 아, 2정승?
자, 12대 9는 거의 최초죠.
2정승? 2정승?
자, 이렇게 해서 탁구를 해봤는데요.
2정승 저거? 이제 농구하러 가볼까요?
다른 게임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자,
농구, 한판.
안녕.
안녕.
아, 매치 끝내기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안녕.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